그래 뜯어보자.
너무 무거워.
이거는 뭔지 알아 지우?
몰라.
이거 자전거야 자전거.
응.
자전거인데 페달이 없는 자전거야.
응. 예?
응?
예?
왜, 왜냐고? 페달 없이 그냥 발로 이렇게 가는 거야. 지우 지우 빠방 있잖아.
응.
빠방 탈 때 지우 발로 이렇게 해서 싱싱 가잖아. 이거 똑같이 그렇게 가는 거야. 이름은 퍼스트 바이크야.
버스트는
퍼스트 퍼스트 바이크.
아빠, 아빠가 이렇게 잘라봐.
이렇게 생겼어 지우.
그렇게 써보자.
어 이렇게 생겼어. 뜯어봐. 뜯어보고 싶지? 자 이거는 우와 이거는
오 바퀴가 뭔가 좋아 보여.
아빠, 이건 내가 꺼냈어.
어 이거 핸들인가 보다.
번쩍!
번쩍 들어. 아이고 아이고.
어휴 바퀴 지우가 꺼냈어?
나 죄송합니다. 보이폰에서 인지, 인니은 달를 차에 팔려.
음, 아 이게 설명서가 이게 설명서다 야.
이렇게 들어있구나.
사용 설명서라고 윤활제라는 것도 있네.
아빠 칼, 아빠 칼.
아 이게 윤활제네. 스티커 여기 조립 설명서가 이렇게 나오네. 조립 설명서. 자 보자. 그건 이따 스티커 여기다가 붙일 거야 지우. 지금 조금 있다가 다 만든 다음에 이걸 먼저 만들어야 되거든 일단.
어디? 예?
여기 여기
어?
여기에 윤활유를 바르는 거지. 이 윤활유를.
내가 물 바를 건데.
아 그래 내가 그럼 뜯어볼게. 지우가 발라줘. 아 나왔다. 어 좀 나왔다 그지? 봤어? 지우 좀 나온 거? 아빠가 이제 조금 할게. 지우야 잠깐만.
나는 바퀴를 들고 있을게.
음, 바퀴 요거는 이제 바퀴 할 때는 지우가 아빠 도와줘야 돼. 엄마한테 가서 저거 엄마한테 달라 그래 지우.
응?
자,
아빠 할게.
야?
자 너가 넣어 여기다. 어. 일로 넣어. 쑥.
응?
꾹. 더 꾹.
안에 들어가야 돼?
응. 더 들어가야 되는데. 오 됐다. 오케이. 밀어줘. 밀어준다며.
내가 밀어줄게.
응.
와!
자, 내 손을 밀어. 자. 아유.
이제 타본다.
아니야, 아직 바퀴가 안 껴졌는데 어떻게 타 왜?
아직 바퀴도 안 꼈어요.
네?
네, 안, 스티커 좀 기다려요.
스티커는요?
스티커 맨 마지막에.
끼면 안 돼, 이제 그거.
예, 탕탕! 망치!
망, 망치 있어, 지우 망치?
망치.
짜잔!
오, 그러네.
지우 망치가 쓸모가 있네.
야, 잠깐만, 지우. 잘한다. 더 쳐. 구멍을 맞췄다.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빨리 풀어봐.
네?
이거 빨리 빼.
뭐야?
너트, 너트.
예?
여기다 껴야지, 바퀴. 볼트는 이쪽에 놓고, 지우.
응.
볼트 이쪽에 넣어봐. 그거. 지우 들고 있는. 아니, 다 뺀 거야. 음.
들어가? 안 들어오는데?
내가 설명서 좀 볼게.
어, 설명서 좀 보고 와.
이렇게는 이게
음.
진지해.
지우, 일로 와봐. 이거 좀 줘요, 이제.
어?
이거 좀 줘요. 이거 줘요, 아들.
드라이버와
아니, 이걸로. 이걸로 이렇게 돌리면 돼. 돌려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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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한다. 오. 기술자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 안에 딱, 다, 딱 맞아야 돼. 아, 좋아. 어, 잘 붙였다.
딱 맞아?
어. 됐다. 이제 지우 타볼까? 오, 다리 다? 아빠 논다. 딱 너무 지우가 딱 균형을 잡아. 여기 딱, 여기 딱 잡고. 자, 발 굴려. 앞으로.
거기 저것도 있대.
그렇지.
브레이크도 있대.
우와, 어이구, 우와, 잘 탄대.
오, 잘 탄다.
앞에 보고 가지고 먼저 그렇게 가는 거야, 지우. 발 굴려서 가는 거야, 지우가.
오. 그렇지.
한 발.
흔들어줘.
아, 근데 천천히 와.
응. 아, 발을 계속 굴리면서 가는 거야, 지우가.
음. 자동차처럼 타는 거야, 지우가.
이야, 잘 간다.
흔들어줘.
음.
어, 그렇게 가는 거야, 지우.
어.
발로 굴려서. 오, 잘 간다, 지우, 진짜.
음.
오. 어때, 재밌어?
자꾸 뜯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꾸, 아이고, 아이고, 자꾸 쓰러져.
지우 돌려봐.
음, 처음엔 조금 어렵지.
응.
연습하면 돼.
잘 타는데, 근데 지우 진짜?
음.
다리 앉았어, 궁뎅이 제대로? 먼저 그렇게 가는 거야, 아들.
음. <laughs> 서서 가고 있어.
아니, 여기 궁뎅이에 앉아봐, 아들. 이게 제일 낮춘 거라서 여기서 또 낮출 수가 없어. 발 굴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걷듯이. 오, 잘 간다, 진짜. 이야.
어우, 잘하네.
오, 잘하는데, 지우.
브레이크 잡는 법도 알려줄까?
어, 이거 브레이크인데 이걸 이걸로 꾹 누르면 지우 꾹 눌러봐. 그러면 앞으로 안 가. 볼래? 앞으로 안 가지. 맞아, 이건 브레이크야, 지우. 이제 또 여기서 또 돌려봐, 지우가.
응. 핸들을 돌려.
핸들을 이쪽으로 돌려. 아빠 쪽으로 핸들을 돌려. 그렇지. 그럼 앞으로 와. 그렇지, 잘한다. 이쪽으로 가고 싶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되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막혔어요. 출발. 이야, 잘 간다. 하는 거야. 오, 빨라졌어.
오, 엄청 빠른데.
아까보다.
엉켜봐야지요.
어.
일단 여기.
또 돌려주세요. 오, 뒤로도 가?
이기기기기.
오, 뒤로도 된다. 이야.
이기기기기기.
아이고, 아이고.
뒤로 갔다가 또 앞으로 와. 오, 잘한다.
이제 자전거 튀어뛰었어요.
응.
음, 그럼 지우가 또 이런, 어, 또 세워주면 돼.
다시 일으키면 돼.
연습해야지.
어, 연습하면 잘 탈 수 있어.
응. 지우 잘 타는데?
음, 잘 타는데?
응. 어이구.
아빠 내가 다리가 길어서 내가 이- 자전거 타도 다리가 다.
응.
맞아. 지우가 다리가 길어서 잘 타네.
아이
그렇게 혼자 타면 돼.
이쪽으로 가네요.
예, 그럼 그쪽으로 돌리세요. 가고 싶은 쪽으로 핸들을 발을 팔. 오, 그렇지. 맞아, 그쪽으로 가고 싶으면 그쪽으로 돌리면 되지. 잘 타는데 지우.
어, 주방도 한번 갔다 오고.
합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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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끙끙. 어유 잘 타네요. 멋있어요, 지우.
오, 잘 가는데 지우 그래도. 음.
네,
잘 간다, 민지유.
삐뽀, 삐뽀, 삐뽀.
비뽀비뽀 출동하나요?
네.
<laughs>
이야, 이야, 이야,
귀여워.
이어 이어.
이어, 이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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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어, 이어.
서서 가나요? 앉아서 가나요?
이야.
너무 멋있어요, 지우.
아이고. 핸들 조금 돌려요.
어.
핸들 한번. 띠띠띠띠. 띠띠띠띠띠. 연습해야
응. 야, 앉아. 앉았어? 편해? 그럼 브레이크. 그럼 안 가. 가네?
가는데.
아니야, 꽉 잡으면 안 가.
응, 브레이크 잡았어. 오, 브레이크도 잡을 줄 알아, 지우. 이야.
잘 안 가지? 브레이크 잡으니까.
음, 갈 때는 브레이크를 떼야 돼.
예?
그래야지 바퀴가 잘 가지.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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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어, 후진도 돼요. 어유, 후진 잘하네.
후진 후진이 안 돼.
앞으로 가세요. 뒤에 막혔습니다.
아빠 계속 따라와.
알았어, 아빠 따라갈게, 뒤에. 아빠 따라가고 있어. 어, 잘 간다. 출발.
어우, 잘 탄다.
이 아이. 어, 내려오면 엄마 계속 가.
브레이크가 있어서 안전하겠다.
엄마 더 가.
음. 근데 지우도 브레이크 혼자 잘 잡네?
간다.
어, 브레이크 못 잡을 줄 알았는데.
둥둥둥둥. 어, 멘트 여기로 갑니다.
네, 매트 쪽으로 가세요.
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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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 아이고!
그렇게 타고 다녀.
아이코.
<laughs>
아이고.
자동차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됐어, 지우.
잠깐 여기 세워놓을 거야.
아, 주차했어요?
이쪽이구나.
음.
이쪽이구나.
아, 이쪽이야?
지호야,
네?
자전거 생겨서 좋아?
응.
자전거 재밌어?
응.
다음에는 밖에서 타보자.
네?
밖에서 타면 넓으니까 더 타기 좋잖아.
이게 뭐야? 아이고.
내가 밀어줄게.
그래, 밀어.
지우가 밀어주는 거야?
출발!
아!
야!
아빠, 그러면 내가 한번 타볼게.
응?
아빠가 걸어가.
알았어, 아빠 뒤에 걸어갈게. 응.
융,
오, 잘 간다. 야, 아들. 되게, 되게 잘 타는데, 이제.
이쪽이야.
거기라고?
찌죠.